절대 이 자세로 자지 마세요. 심장 압박하고 수명 10년 줄어듭니다. 여러분, 오늘 밤 누워있는 그 자세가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고 수명을 10년이나 줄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과 뇌 척추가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. 특히 60세 이후 근육과 혈관이 약해지고 뼈와 디스크는 딱딱해집니다. 이때 잘못된 자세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심장마비, 뇌졸중, 허리 질환을 부르는 조용한 살인자가 됩니다. 수면 시간은 하루 약 6시간, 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합니다. 그 긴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몸을 누르고 있다는 것은 매일 밤 내 장기와 혈관을 압박하는 것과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와 심장을 지키는 단 하나의 황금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일상을 건강하게 해줄 그 자세는 바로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. 댓글, 영상 설명에서 정답 확인하세요.